오늘은 그 Reverb Stealth 유압 리모트를 한번 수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그 예봉산 활공장 갔다가 내려올 때 레버가 누유되면서 그 시트포스트가 작동을 안 하는 문제가 있었거든요. 리버브 리모트가 누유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 레버 안쪽 피스톤의 끝에 보면은 고무 링이 있는데 그 고무 링이 오래돼서 경화되는 경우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 부츠 안으로 이렇게 뭐 흙먼지 같은 게 들어가서 이 그 실린더 안 내벽 자체가 기스가 나는 경우입니다. 그 링이 경화된 경우는 링만 교체를 하면 되는데, 만약에 이 실린더 내부 벽 안이 뭐 스크래치가 나면은 이 리모트를 전체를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제가 뭐 그 스크래치가 나는지 안 나는지 육안으로 확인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레버, 피스톤, 링만 한번 교체해 보고요. 그래서 누유가 잡히면 좋은 거고, 아니면 또 일이 커지는 거죠. 보통 가변 시트포스트들은 리모트가 요즘은 이런 유압 방식을 안 쓰고, 유압 방식은 거의 이 락샥 리버브만 사용하고 대부분은 케이블 방식으로 쓰잖아요. 근데 뭐 케이블 방식이 편한 것 같기는 한데 나름 또 유압 리모트의 장점도 있습니다. 이게 케이블 같은 경우, 케이블 리모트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에 따라서 이게 internal outing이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서 이렇게 꺾이는, 좀 급하게 꺾이는 경우에는 장력이 변화가 많이 생겨서 수시로 뭐 조정을 해 줘야 되는 경우도 있고, 처음에 조정하기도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변 시트포스트 전용 뭐 케이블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특히 뭐 카핸드샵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사면 들어있는 케이블이 일반 변속 케이블하고 많이 다릅니다. 되게 부드럽죠, 이게. 여튼 이런 유압 방식은 그런 거에서는 좀 자유롭습니다. bleeding만 잘 해놓으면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런 누유가 생기면 참 골치 아프다는 거죠. 요즘은 그래서 뭐 무선 방식도 나오긴 하는데, 무선 방식은 일단 가격이 좀 너무 비싸고요. 아무래도 무게가 배터리 포함이기 때문에 약간 무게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 리모트 피스톤의 오일링만 한번 교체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오일이 전혀 없네. 이 피스톤 레버를 분리하려면요, 뒤에 보면 이런 그 고리 같은 게 있거든요. 얘를 빼주시면 됩니다. 예. 육안으로 봐서는 이 고무링이 경화된 것 같진 않은데 좀 불길하네요. <laughs> 그래도 일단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이 고무링 규격은 내경 4mm, 두께 2mm의 고무링인데요. 국내에서 오링으로 검색을 하면 네이버에 몇 군데 업체가 나오는데 비슷한 규격이 내경 3.8mm, 외경 1.9mm 짜리 P타입 오링을 팝니다. 1000원에 한 10개인데요. P타입을 사셔야 되는 이유는 P타입이 그 운동용 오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고정용이 아니라 이렇게 이 피스톤처럼 왔다 갔다 하는데 쓰는 고무링이니까요. 그냥 그 P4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약간 한 0.1mm씩 치수가 작은데 어차피 이게 그 허용 공차가 있어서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일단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의 똑같죠. 약간 이게 늘어나긴 했네요. 경화가 됐다기보다는 아, 모르겠다. <laughs> 예, 넣을 때는 그냥 공구 없이 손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고쳐지기를 꼽아주시면 됩니다. 예, 일단은 뭐 다시 조립해 보고요. bleeding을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조립하실 때는 요 기존 그 나사사 방향만큼 요 정도 있잖아요. 잘라 주시는 게 좋습니다. Bleeding 하는 거는 제가 그 다른 동영상이 있으니까요. 그걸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Bleeding을 하고 이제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작동을 했으면 좋겠네요, 진짜. <laughs> 10분이면 끝날 bleeding이 1시간 반이 걸렸어요. 이 몸체에 그 bleeding port 마개가 있거든요. 금속 마개 요만한 거. 예, 그거를 이 프레임 안으로 빠뜨려서 그걸 빼내는데 1시간이 걸렸습니다. <laughs> 다 분해하고 조그만 마개가 프레임에서 툭 떨어지는데 교회도 안 다니는 제가 할렐루야를 외쳤습니다. 여튼 다행히 이 리모트 누유 문제는 오링 문제였네요. 오링 교체하고 bleeding 하니까 정확하게 작동을 합니다.
네, 수리가 잘 돼서 다행이네요. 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리고 제가 그 활공장에서 얘가 고장 났을 때 누유가 돼서 그 유격 현상이 생겼었거든요. 한 2cm 정도. 원래 그 리버브 유격 현상은 안에 있는 댐퍼 오일이 빠져서 나는 건데, 보통 이제 그때 되면은 이 서비스 받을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하죠. 리모컨의 bleeding 상태랑도 약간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메카닉들은 아니라고 하고 저도 뭐 구조상 그게 관계없다라고 알고 있는데, 실제로 bleeding 상태가 불량하면 유격이 발생해요. 유격이 전혀 없습니다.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현상은 확실히 있고요. 네, 돈이 많이 세이브 됐네요. 저거 리모컨 고장나면 최소 5, 6만원으로 알고 있는데 오늘 1,000원으로 해결했습니다. 남은 돈은 치킨에 맥주라도 시켜서 먹고 낮잠이나 자야겠네요. 오늘은 이상 리버브 리모트 누유 수리기였습니다.